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이언트 대왕 모루 빼빼로를 만들어 볼게요. 하트, 십일자 두 종류 모두 만드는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 영상 순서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초록색 두툼한 철사를 꽃대 철사라고 할게요. 꽃대 철사 위에 연갈색 모루를 돌돌 감아줄 거예요. 두툼하게 해주는 작업인데요. 마지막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 거라서 듬성듬성 감아주시면 됩니다. 꽃대 세 개 모두 반복해서 돌돌 감아주세요. 방금 작업한 꽃대 세 개를 한꺼번에 잡고 모루를 감으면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두께를 최대한 일정하게 감아주실수록 완성도가 더 높아집니다. 손가락을 한 마디 정도만 남기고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을 해서 모루를 돌돌 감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감아준 연갈색 색상은 빼빼로의 과자 부분이에요. 끝까지 다 감아주셨으면 이젠 초코 색상을 입혀줄 거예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긴 부분은 진갈색 모루로 감아줍니다. 살짝 굴곡이 있어야 끝부분을 마감하기가 쉬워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겨놓았는데요. 연갈색 모루가 보이지 않게 진갈색 모루를 돌돌 감아주시면 됩니다. 진갈색 모루를 끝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제외하고 다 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감아줬으면 남은 모루로 울퉁불퉁한 부분을 감아서 깔끔하게 다듬어 줄게요. 반복을 해서 빼빼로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이언트 대왕 빼빼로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위에 데코를 해줄게요. 화이트 모루로 위에 데코를 먼저 해줄 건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원하는 걸로 보고 선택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화이트 모루 철사 두 개 끝을 접어서 연결을 시켜주고 빼빼로 위를 돌돌 감아서 데코를 해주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화이트 모루 철사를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지그재그 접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지그재그로 끝까지 다 만들어주셨으면 양쪽을 쭉 잡아당기고 글루건으로 빼빼로 위에 부착을 해서 데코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위에 알록달록하게 데코를 해줄 거예요. 하늘, 핑크, 노랑 철사를 길이를 맞춰서 잡아주시고 일 센티미터 이하로 커팅을 해줍니다. 글루건을 콕콕 짜서 군데군데 알록달록하게 데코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꾸며주면 십일자 자이언트 대왕 빼빼로가 된 거예요. 한 송이 포장지에 쏙 넣어서 리본을 묶어주면 완성이에요. 대왕 모루 빼빼로 하트 버전으로 구매를 하셨다면 십일자 빼빼로로 완성한 상태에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초코와 과자 경계 지점을 사십오 도 정도로 바깥쪽으로 꺾어줍니다.
빼빼로 위에서 십 센티미터 지점을 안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 꺾어주시고 둥글게 말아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양쪽이 동일해지게 둥글게 말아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하트 모양 빼빼로가 돼요. 큰 포장지에 하트 빼빼로를 쏙 넣어서 리본을 묶어줍니다. 포장지 밑부분이 길어서 가위로 커팅을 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빼빼로랑 같이 선물하기 좋은 하트 모양 대왕 빼빼로 완성입니다.